안녕하세요. 이기훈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문법 설명을 조금 더 덧붙이게 될 겁니다. 이번 시간은 조금 더 시간이 덜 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번 시간에 뭘 할 거냐면, 그래, 우리가 전 시간에 준동사도 배웠고, 그래, 방금 직전에 구와 절이란 것도 배웠어. 근데 준동사도 여러 품사로 쓰일 수 있다 그랬고, 구도 여러 가지 품사를 가질 수 있다 그랬고, 절도 여러 가지 품사를 가질 수 있다고 네가 그랬잖아. 그러면 어떤 어떤 애가 어떤 어떤 품사로 쓰일 수 있는지 좀 정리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겠니? 이 생각이 드실 때가 됐죠. 그래서 아예 특강처럼 이번 시간에 쫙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근데 여기에서 어, 다른 선생님들은 잘 쓰지 않는 표현을 하나 덧붙일 거예요. 그게 뭐냐면 명사가 아닌데 명사적으로 사용되는 친구들이 있죠. 투부정사도 명사적으로 쓰일 수 있다 그랬고, 동명사도 명사적으로 쓰일 수 있다 그랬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명사가 아닌데 명사처럼 쓰일 수 있는 애들 보고 그러한 부류다라고 해서 명사류 이렇게 부를 겁니다. 그러면 형용사로 쓰일 수 있는 애들은 형용사류, 부사로 쓰일 수 있는 애들은 부사류 이런 식으로 부를 수 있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명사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적어드리는 것들이 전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실제로 영어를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뭐야, 이게 이런 식으로도 쓰여? 이게 굉장히 많아져요. 그런데 저, 제가 정리하고 있는 것들은 가장 기본적이고 고등학교 수준에서 알아야 하는 것들 정도이니까 어, 기본적으로는 제가 적어드린 것들을 따라가시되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걸 만나시더라도 융통성 있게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수능 수준은 대부분 제가 적어드리는 것들로 커버가 되겠지만 커버가 안 되는 게 종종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명사류로 사용되는 거 첫 번째. 일단 명사랑 대명사는 사실 명사류라고 부르기도 민망하게 그냥 명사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는 얘네는 명사로 쓸 수가 있겠네요. 오케이. 자, 우리 준동사 배웠었죠? 준동사 몇 종류 배웠죠? 제가 항상 먼저 개수를 물어보는 이유는 이게 일종의 인출 단서, 회상을 자극해주는 단서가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준동사의 종류는 총 몇 가지? 세 가지가 있었어요. 어떤 거 어떤 거? 투부정사, 동명사, 분사. 그쵸? 명사로 쓰일 수 있는 건 누구랑 누구였어요? 그 중에서도 대답하셔야 됩니다. 투부정사와 동명사가 있었죠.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명사절, 대해서도 살펴볼 필요가 있겠네요. 그쵸? 근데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어떤 것만 배웠냐면요. 어떤 것만 배웠냐면 접속사가 이끄는 절, that절이랑 whether, if 절만 배웠어요. 그쵸? 그런데 사실 이거 외에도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건 제가 파란색으로 적어 볼게요. 지금은 자세히 설명하지 않고 나중에 차근차근 설명할 거예요. 우선 의문사절이라는 게 있습니다. 다른 말로는 간접 의문문이라고 부르고요. 흔히 학교에서 뭐라고도 가르치냐면 문법 용어 안 쓰고 그냥 의, 주, 동 이라고도 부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첫 번째, what절이 있어요. 어, what은 의문사 아닌가요? 그럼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 what절 아니고요. 제가 적어드린 what절은요. 관계대명사 what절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 친구 말고도요. 저희가 아직은 안 배워가지고 모르실 가능성이 높겠지만 whoever, whatever, whichever 과 같은 아이들이 있어요. 이런 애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who, what, which와 같은 관계대명사에 관계대명사에 ever라고 하는 뭔가가 붙었다라고 해서 복합관계대명사라고 부릅니다. 복합관계대명사가 이끄는 절도 명사로 사용돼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제가 항상 뭔가가 다를 때마다 이렇게 나눠서 적잖아요. 지금 또 저- 나눠서 적었죠? 또 뭔가가 있나 보네. 그쵸? 여기에서 굳이 정리할 필요는 없지만 이미 내용을 알고 있으면서 이 강의를 수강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나눠봤습니다. 가주어 it 구문을 공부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가주어 it 구문으로 쓸 수, 아이고, 잘못 표시했네요. 있는 친구들과 가주어 it으로 쓸 수가 없는 친구들을 나눠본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눠서 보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아, 얘네들이 전부 다 명사적으로 사용될 수 있구나. 명사적으로 사용될 수 있다는 건 문장에서 어느 위치에 들어가겠다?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가겠다 라는 것까지 체크하고 지나가시면 되겠어요. 됐죠? 자, 그럼 그 다음. 그 다음 형용사로 쓰일 수 있는 친구들, 형용사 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명사류 때도 그랬듯이 기본적으로 형용사류에는 형용사가 쓰일 수 있겠죠?
그럼 물어볼 필요가 없죠. 그쵸? 두 번째, 준동사 중에서도 준동사 중에서도 형용사로 쓰일 수 있던 게 있었네. 누구랑 누구였어요? to부정사와 분사였죠. 그쵸? 하나, 하나만 더 인출해 봅시다. 내용 끄집어내는 걸 인출이라고 불러요. 분사의 종류도 두 가지가 있었네. 무슨 분사와 무슨 분사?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가 있었죠. 됐죠? 하나 더. 우리 전전 시간쯤에 배웠던 거 형용사 혹은 부사로 쓰일 수 있는 친구가 있었어요. 전치사구가 있었죠. 그쵸? 전치사구는 형용사적으로도 쓰일 수 있고 부사적으로도 쓰일 수 있더라. 즉 형용사류도 가능하고 부사류도 가능하더라 라고 했었습니다. 그쵸? 네 번째, 우리가 아직 안 배운 친구 관계절, 관계사절이라는 게 있어요. 관계사절은 아직 제대로 배우지 않았지만 관계 대명사, 관계 부사, 시험에만 나오면 여러분이 힘들어하는 관계 한정사까지 크게 세 종류로 나눌 수가 있겠고요. 이것도 천일문을 공부하다가 관계사절 파트가 나오면 그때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눠볼게요. 됐죠? 자, 이제 마지막 부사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부사류. 자, 부사류로 쓰일 수 있는 건 누구누구가 있냐? 아까 계속해왔던 것처럼 첫 번째, 누가 쓸 수 있겠어요? 부사가 부사류로 쓰이겠지. 두 번째, 준동사 중에 부사로 사용될 수 있는 거 딱 하나 있었어요. 그게 누구였어? 그게 누구였어? to부정사. 그쵸? 떨거지라서 얘 하나만 가능하더라. 세 번째 누가 있었어요? 형용사로도 가능하고 부사로도 가능한 친구 전치사가 있었다. 전치사구. 형용사로도 가능하고 부사로도 가능하다. 오케이. 그리고 우리 바로 전 강의에서 배웠던 것처럼 부사절이 있었죠. 부사절. 부사절 접속사가 이끄는, 종속 접속사가 이끄는 부사절이 있었고요. 다섯 번째. 다섯 번째. 분사구문이란 게 있다 그랬어요. 제가 간단하게 만드는 법에 대해서도 설명했고 어떤 걸 줄이면 분사구문이 되는지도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앞에 분사가 붙기 때문에 일부 선생님들께서는 분사의 부사적용법, 이라고 가르치시는 쌤들이 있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만 저는 이렇게 가르치게 되면 부사의 품사를 여러분이 자꾸 헷갈리실 것 같아서 이렇게 가르치지 않고 분사 구문은 따로 빼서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보통은 여기까지 다루지 않거든요. 육 번을 다루면 오히려 멘붕이 올 수 있어서 잘 다루지 않는데 그냥 적어볼게요. 일부 명사들도 일부의 명사들도 부사처럼 사용돼요. 예를 들어서 today 이런 표현들. today라 그러면 오늘이란 뜻의 명사잖아요. 근데 today we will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말하게 되면 오늘, 오늘은 이런 식으로 날, 날짜를 알려주게 되는, 시간을 알려주게 되는 부사처럼 사용이 되는 겁니다. 이런 명사가 나올 때마다 제가 최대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모아서 보시면요. 오, 파란색으로 체크된 부분이 저희가 아직 진도를 안 나간 부분이고, 검은색으로 체크된 부분은 저희가 지금까지 진도가 나간 부분들이에요. 딱 보니까 진도를 상당히 많이 나갔어요. 저희 생각보다 여러 가지를 짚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이제 구문 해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생각보다 진도는 천천히 나가고 있지만 배운 내용은 많다라는 거 꼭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